그러면 멱살잡이 할 정도는 아니신 거죠?
전혀 네버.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쏭크루지가 1년 만에 다시 이렇게 미용실 촬영 영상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1년 전에 딱 이곳에서 쏭크루지가 처음 유튜브 오프닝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도 1년 이제 기념을 하기 위해서 똑같은 자리에서 오프닝 영상을 찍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이제 1년 전에 쏭크루지가 데뷔했던 영상 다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1년 전에 쏭크루지가 3,000원짜리 미용실 영상으로 데뷔를 했었죠. 지금 현재 그 미용실이 3,000원에서 6,000원으로 컷트 가격을 올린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쏭크루지가 이걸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1주년 기념으로 새로운 미용실 찾아 나섰습니다. 이번에는 무려 체인점인데 3,000원에 헤어컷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저렴한 미용실을 한번 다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쏭크루지와 함께 여러분 모두 다 같이 한번 출발해 보시죠. 네, 지금 쏭크루지가 코로나를 뚫고 태풍 바비를 뚫고 지금 영등포에 왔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죠? 여기가 영등포 뉴타운 지하 쇼핑몰이라고 되어 있는데 영등포 시장 사거리 있는 데입니다. 영등포 시장 사거리에서 위쪽을 딱 보시면 할리스 커피가 보이고, 그 옆에 간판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한미간호학원이라고 있어요. 한미간호학원 위에 헤어20J라고 미용실 보이시죠? 네, 바로 이 미용실에 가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네, 일단은 미용실 앞에 도착했으니까 미용실 앞에 있는 입간판을 먼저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네, 입간판. 네, 입간판에 딱 보시면 이 가격 실화 컷 3,000원, 그리고 염색 10,000원, 펌 10,000원. 네, 실화 맞습니다. 네, 할리스 건물 3층이라고 되어 있고요. 일요일은 휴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제가 부장님 모시고 3,000원짜리 미용실에 다녀왔는데 가기 전에 어떤 기대감 같은 게 있으셨어요?
기대감은 전혀 없었죠.
평상시에 머리 깎으실 때 보통 요금 지불하시는 게 어느 정도 금액이세요?
한 10,000원 정도요?
그러면 처음에 이제 10,000원 정도 지불하시던 미용실에서 깎다가 이제 제가 3,000원짜리 미용실 가자고 하셨을 때 느낌이 처음에 어떠셨어요?
좀 시설이 안 좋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은 했죠.
가시기 전에 이제 시설이 좀 안 좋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들어가시기 전하고 들어가셔서 그 내부를 보신 후에 뭔가 생각이 바뀌신 게 있으셨어요?
뭐 나쁘지 않았고요. 뭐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고, 뭐 좌석도 좀 여러 좌석이 있어서 좀 약간 놀랬고요. 네.
시설이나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별점 만약에 10개 정도를 만점으로 생각하신다면 몇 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한 7점 정도.
7점 정도요?
네.
평상시에 가던 곳은 10점 만점에 10점인가요?
거기는 한 8, 9점 정도요.
그러면 인테리어나 분위기 면에서는 큰 차이는 없으셨네요.
네, 그렇게 뭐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머리 깎아보셨을 때 3,000원짜리 미용실이 기존에 뭐 한 10,000원 정도 하는 미용실하고 미용사 숙련도라던가 아니면 머리 깎았을 때 만족도라던가 이런 거 면에서는 어떠셨어요?
우선은 그 비용에서는 우선은 샴푸하는 게 빠졌으니까 그 부분에 좀 저렴할 수는 있다라 생각을 했고, 머리를 깎는 건 사실 저는 이제 머리를 그냥 어떻게 어떻게 깎아달라면 알아서 이제 깎아주길 원하는데, 그 머리를 깎아주신 분은 좀 자르고 나서 물어보고 물어보고 해서 좀 약간 이걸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될지 좀 막막은 했어요.
보통 일반적인 미용실에서는 이제 알아서 깎아주시는데 거기서는 약간 초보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이었나요?
음, 네, 그쵸. 네, 좀 그런 게 약간
제가 3,000원짜리 미용실에 모시고 갔는데 전반적인 만족도를 평가를 하신다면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주실 건가요?
6점 정도요.
그러면 다음번에 제가 만약에 다시 이 미용실을 같이 가자라고 하면 같이 가실 건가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처음에 모시고 갈 때 부장님을 너무 싼 데 모시고 가서 사실 갔다 오셔서 머리 너무 이상하게 잘렸다고 뭐라고 하시지 않을까 그걸 되게 걱정했거든요. 그러면 멱살잡이 할 정도는 아니신 거죠?
전혀, 네, 뭐, 네, 네, 뭐 아닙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쏭크루지가 1년 만에 미용실 에피소드 다시 여러분께 돌아왔는데요. 이번에 방문했던 미용실은 사실 이곳 지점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평일에 방문을 했는데 전 사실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평일에 방문하는 거니까 굉장히 텅 빈 미용실을 기대하고 갔었는데 상당히 의외로 예약 손님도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커트를 위해서 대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쏭크루지가 갔을 때 2시간 정도 대기를 했는데 2시간이 짧은 시간은 아니잖아요. 컷트 같은 경우는 3,000원 저렴하게 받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컷트 손님 같은 경우는 예약이 안 됩니다. 그냥 가서 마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서 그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요. 네, 3,000원짜리 미용실 굉장히 저렴하고 비용면에서 갈만은 하기는 하지만 2시간씩 기다리면서 머리를 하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뭐 인테리어나 분위기 면에서는 굉장히 현대적이고 나쁘지 않은데 예약 손님 위주로 받고 있다 보니까 컷트 손님은 약간 대우가 조금 약간 후순위로 밀리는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 때문에 아무래도 다음번에는 3,000원짜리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서 오래 기다리는 것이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미용실 굉장히 강추하는 미용실입니다. 그러면 쏭크루지는 다음번에 다시 새로운 에피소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쏭크루지 채널이 벌써 1년이 됐는데 지난 1년간 쏭크루지 채널을 아껴주시고 방문해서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쏭크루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에피소드 돌아오겠습니다.